안녕하세요. 부부 변호사 서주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배우자는 절대 모르는 황혼이혼 원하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자에게 말하기 어려운 황혼이혼을 원하는 진짜 이유 세 가지. 황혼이혼을 하시는 분들 중 이제 상당한 분들이 예전부터 이혼을 생각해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오래전부터 배우자의 폭력이나 부정행위, 그리고 뭐 생활비 미지급 등으로 고통받고 살면서도 자녀 때문에 이혼을 망설이다가 이혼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자녀가 성년이 되고 독립을 하고서야 이혼 소송을 진행하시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자녀들도 부모가 계속 힘들어하는 모습을 오랫동안 이제 지켜보면서 커왔기 때문에 오히려 자녀가 더 적극적으로 변호사 비용을 지원하는 등 이혼 소송을 권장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황혼이혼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많이 언급되는 부분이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특히 이제 배우자가 이제 퇴사를 한 이후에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제 예금이나 연금을 받아서 생활하는 경우, 예금과 연금을 한쪽 배우자가 이제 독식하고 이제 생활비를 이제 제대로 지급하지 않거나, 또 이제 생활비를 주더라도 제대로 된 생활비를 지급하지 않으면서 본인 기분이 나쁘면은 뭐 생활비 안 주는 식으로 이렇게 경제적인 불평등이 있을 때 이 배우자 입장에서는 아니 같이 고생하면서 힘들게 번 돈인데 이렇게까지 불평등한 대우 받으면서 살 수 없다는 이제 생각을 가지고 또 이제 황혼이혼을 생각하게 됩니다. 또 이제 황혼이혼을 준비하신 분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연세가 있다 보니 건강이 좋지 않거나 소득 활동이 어려운 분들이 많이 계신데, 노후에 서로 이제 배려하면서 건강도 챙겨주고 이렇게 케어해야 하는 상황에서 배우자로부터 오히려 이제 배려나 보호를 전혀 받지 못하고 뭐 수술이나 뭐 입원 같은 일들이 발생했을 때도 배우자가 뭐 병원에 찾아가지도 않고 아파서 누워 있는데도 자기 밥 안 챙겨줬다고 막 성질내고 하면은 이 배우자 입장에서는 몸도 아프고 힘든데 이 도움도 안 되는 이 배우자랑 살 바에는 그냥 이혼하고 혼자 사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고, 그렇게 또 이혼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배우자와 황혼이혼 준비하기 전 알아야 할 것들은, 황혼이혼을 준비할 때 소송으로 진행할지 아니면 협의로 진행할지를 우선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통상 이제 소송에서 얻을 수 있는 결과보다 협의로 더 나은 재산 분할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협의 이혼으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협의 이혼 시 이 협의 이혼 법원에서는 이 당사자 간의 이혼 여부만 확인해주고 이 재산에 대한 상황은 전혀 확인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이 재산에 관한 부분은 별도 재산분할 협의서와 같은 계약서를 꼭 작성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재산분할 협의서는 이 당사자끼리 작성하는 계약서이기 때문에 그 문구가 뭐 잘못 기재될 경우 추후 또 다른 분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황혼이혼 소송의 핵심 쟁점이 되는 것들은, 황혼이혼 소송의 이제 당사자분들은 대부분 이제 자녀들이 성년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친권 및 양육권 다툼보다는 재산분할 다툼이 가장 큰 핵심 쟁점입니다. 오랜 세월 함께 해왔던 만큼 이 축적된 여러 재산들이 있을 텐데, 이러한 재산들을 잘 정리해서 내가 받아야 하는 재산 분할의 몫을 잘 받아내는 것이 가장 핵심입니다. 대략적인 재산 내역을 이제 정리했을 때 내가 상대 배우자로부터 재산을 받아야 하는 입장이고 대부분의 재산 명의가 상대 배우자 명의로 되어 있다면 이혼 소송을 하는 동안 이 상대방이 재산을 함부로 처분할 수 없도록 가압류 등의 적절한 보존 조치를 미리 취해두고 소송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황혼 이혼의 경우에는 이 경제적인 소득 활동을 하지 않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월급 등의 압류가 불가능하고 재산을 전부 이제 처분해서 현금으로 은닉을 해버리면 판결이 나더라도 이 집행할 재산이 없게 되므로 황혼이혼의 경우 특히 보존 조치를 잘 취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황혼이혼 재산 분할은 대부분 오 대 오인데 변호사 도움이 필요할까? 황혼이혼은 이제 혼인기간이 장기간에 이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재산분할 기여도 비율이 오 대 오에서 가장 많이 판결이 나고 있지만 무조건 오 대 오로 나눠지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배우자 중 일방이 부모님으로부터 상속이나 증여를 받은 재산이 있는 경우에는 그 상속이나 증여를 받은 시점, 그리고 해당 상속이나 증여의 가액 등에 따라서 기여도 비율이 달라질 수 있고, 또 배우자 중 일방이 뭐 무리한 투자, 뭐 주식 등으로 재산에 손해를 많이 끼친 경우에도 재산 분할 비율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본인의 재산 분할 비율을 이 증액할 수 있는 주장과 상대방의 재산 분할 비율을 감액할 수 있는 주장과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들을 잘 정리해서 제출해 두는 것이 좋고, 이러한 쟁점들에 대해서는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오늘은 배우자는 절대 모르는 황혼이혼 원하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